다이소 화장품 왜 이렇게 싼 거죠? 이 정도면 앞으로 올리브영은 안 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백화점 화장품 살 때 느꼈던 부담감도 해방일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다이소 화장품 왜 싸고 왜 피부에 잘 맞는지요? 안녕하세요. 피부마스터 노현우입니다. 저는 글로벌 화장품 회사 연구소장을 맡아 제품을 개발하며 다이소의 원조인 미니소 제품들을 개발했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 그 이유를 잘 알고 있죠. 요즘 다이소 화장품 인기 많잖아요. 브랜드도 여러 개 생겼고요. 근데 왜 가격이 이렇게 싸고 피부엔 왜 괜찮을까요? 그 이유 오늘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과거엔 올리브영의 대세였죠. 백화점 화장품은 비쌌고 올리브영은 합리적이었어요. 다양한 브랜드가 입점했고 가격대도 부담이 적었죠. 그런데 갑자기 다이소에서 삼천 원, 오천 원대 화장품이 속속 출시되기 시작했어요. 초기에는 몇몇 제품만 인기였는데 써보니까 괜찮다는 입소문이 나고 사용감도 좋고 트러블도 없어서 다이소 화장품 쓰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다이소 화장품만 쓰면 다 될까요? 정답은 그건 아닙니다. 화장품은 가격대로 나뉘어져요. 오천 원 이하의 초저가, 일만 원 전후의 중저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의 중고가, 칠만 원 이상의 프리미엄 제품까지. 이 가격 차이 어디서 생기냐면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성분의 함량 차이. 화장품은 피피엠이나 피피비, 아이유로, 다이소 화장품은 피피비, 아이유로 성분을 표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 퍼센트는 만 피피엠입니다. 일 피피엠은 천 피피비고요. 백 아이유는 영 점 영일 퍼센트예요. 만 피피엠, 백 아이유로 쓰면 훨씬 많아 보이죠. 하지만 실제 함량은 낮을 수가 있어요. 특히 천 피피비, 백 아이유라면 거의 체감이 안 될 수 있는 수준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의 표기로 소비자가 헷갈릴 수도 있죠. 다이소 화장품은 보통 유효 성분이 낮은 편이라 그 피부에 자극이 적습니다. 그래서 순하고 괜찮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물 함량의 차이입니다. 화장품 원료 중 가장 싼 건 바로 물이에요. 저렴한 제품일수록 물 함량이 높을 확률이 크다고 할 수가 있죠. 물 함량이 많으면 자극이 적고 대신 기능성은 떨어질 수가 있어요. 항산화나 비타민 성분처럼 효과가 좋은 성분은 많이 들어갈수록 자극이 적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소 제품 중에 비타민 함유 제품이라고 해도 효능, 성분, 함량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민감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잘 맞는 경우가 많죠. 세 번째는 브랜드 마케팅이에요. 여러분이 갖고 싶은 브랜드들, 예쁜 패키지와 광고가 많죠. 연예인들을 모델로 쓰기도 하고 티비, 에스엔에스에도 자주 나옵니다. 이런 모든 게 사실 제품 가격에 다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다이소는 그런 비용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가격이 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언제 다이소를 쓰면 좋을까요? 첫째, 보습만 원하는 분들. 둘째, 비타민씨나 레티놀처럼 처음 쓰는 기능성 성분이 걱정될 때, 이런 분들은 다이소 제품을 추천드려요. 반대로 고가 화장품은 언제 쓰나요? 피부에 확실한 효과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꼭 쓰셔야 돼요. 기미, 주름, 탄력처럼 피부에 변화를 원하신다면 효능 성분이 고함량이어야 하죠. 그래서 고기능성 제품이 필요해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소 화장품은 가성비 좋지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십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제품들을 개발했어요. 아모레퍼시픽부터 로레알, 샤넬, 에스티로더 등 국내외 브랜드 모두 포함해서 초저가부터 초고가까지 프리미엄 제품들을 직접 연구하고 만들었죠. 지금은 조은이라는 브랜드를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어요. 저와 가족 그리고 여러분처럼 소중한 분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제품부터 만들고 있습니다. 글로벌 초고가 브랜드에서만 사용하는 킬로그램에 수백만 원짜리 좋은 성분들을 아낌없이 쓰고 꼼꼼히 테스트해서 출시하고 있어요. 좋은 제품을 만나보시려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에서 조은을 검색해보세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확인해보세요. 제품이나 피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피부처럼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